다음 아이템을 뭐를 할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뭐 하고 싶은 거 있어요? 뚝딱이?
음... 이런 거 어때요?
나는 좋다고 생각해.
그래, 이런 거 하자. 뚝딱이 하면 레트로 뭐 이런 거 우리 동년배들이 그리워하잖아. 그러니까 레트로 버전의 뭐 추억 여행? 복고 댄스?
단양팔.
복고 댄스!
복고 댄스 좋아? 뚝딱이 아는 거 복고 댄스 뭐 있어? 한번 해봐봐.
복고 댄스? 초련! 오래 오래 테크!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마카레나 짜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헤이 마카레나.
공부했어 요새?
뚜댕이 공부하네.
요즘 버전?
유튜브 세 시간씩 보고 있습니다. 골드 버튼 받아야 되거든요.
요, 실버부터 아니야?
꿈은 크게 가지라고 있는 겁니다. 제발.
그 요새 그 김희철 일 조 노래 딱 듣고 네.
일 초. 야, 진짜 천재.
오, 그거 재밌겠다. 합시다. 한번 들어보지 뭐.
동년배 노래퀴즈! 먼저 구호를 정하자. 너 뭘로 할 거야? 피디님, 난 매.
용!
뭐 걸고 할까?
딱밤 맞기.
딱밥 맞기?
아니 딱밤이 근데 말이 안 되잖아요. 여기 딱밤 맞아도.
어때? 넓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왜?
<laughs>
<laughs> 딱밤을 맞아도.
아자!
아자!
맞아.
첫 번째 음악 주세요.
뚝!
이걸 알아?
소녀시대 지!
아!
우와! 아! 아!
너무너무 멋져 눈이 눈이 부셔 숨을 못 쉬겠어 떨리는 걸.
우와! 이렇게 할 수 있었는데 왜 몇 달 동안 안 했니?
아저 디스크가 있어가지고 저 치료 다 받았어.
<laughs> 치료 다 끝났어?
오구 오구.
어. 두 번째 음악 주세요.
용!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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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소 엑소! 으르렁!
야, 신났네 아주 그냥. <laughs> 다음 음악.
용! 이문세 두근두근.
노래 부르기!
해.
아, 난 너를 사랑해.
아이고야, 아이고야. 매. 자자 버스 안에서. 버스 소리 아니었어?
더 들려주세요.
어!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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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영턱스 정. 왜요? 왜, 왜, 왜?
매.
영탁스 클럽 정! 우후! 떼시 떼시! 다른 여자 생긴 거라면 혼자 있고 싶어서라면 언제까지 기다릴 수 있을 거야 우리 사랑을 위해.
얘 봐라.
다음 거 주세요.
용! 제이와이피 날 떠나지 마.
날 떠나지.
날, 날 떠나지 마. 날 떠나지 마. 용! 에이치오티 캔디.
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알아?
김희철이네. 예. 와! 야! 뚝딱이를 위한 코너네. 모르는 춤이 없네.
그러네요. 역시 주인공은 주인공이네.
대단하네.
제가 맞췄는데요.
됐어, 주세요. 응? 뭐야? 저 조금만 더 들려주세요.
서태지 Come Back Home 아니야?
왜? 네, 서태지와 아이들 Come Back Home.
아!
<laughs>
이거 이렇게 아니야? 어? 어, 이렇게 내 삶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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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삼 점 내기에요. 삼 점 내기.
대역전이 가능한 마지막 삼 점짜리
내가 맞춰야지.
음악 주세요.
용! 용! 젝스키스. 커플.
어, 맞아, 맞아. 도령령 피디의 승리!
박수!
야!
아! 아프다. 가슴 깊이 올라오는 이 아픔 진짜 아프다.
아프긴 아픈 거지?
아프. 자, 눈 감아.
오!
어때?
어, 너 뚝딱이!
나 너무 좋아했나?
이거 찐 피부구나! <laughs> 어디요, 너?
형, 나도 아파.
근데 입에다가 왜 선풍기를.
구취 제거 중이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유, 유튜버한테는 구취는 안 좋은 거야. 구취 뭔지 모르지, 너. 뭐야? 뭐야? 구독 취소라고.
아, 구독 취소. 아, 맞.
뚝딱뚝딱 엉뚱한 뚝딱이네 가족. 수리수리 뚝딱뚝딱 뚝딱이네 집.